예, 계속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어, 앞으로 십오 분씩 잘라서 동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아까 족, 족샤라고 하는 단어죠. 또 역시 플러스 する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다만 우리말로 하면은 이게 직사되다, 직사하다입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똑바로 비치다. 자동사이면은 타동사이면 똑바로 비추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얘도 선생님 지금 달아놨는데 西日が直射する 그러면은 西日니까 서쪽에서 오는 빛이죠. 석양. 석양이 직사한다보다는 바로 비추, 비치다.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ストロボ直射する 이거는 스트로브를 어, 직사하다도 가능하겠습니다만 바로 비추다. 스트로브는 선생님 모르는데 写真用光源の一つ래요. 사진용 광원의 하나라고 합니다만 근데 이런 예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 재영군이 안 찾았던 단어인데 待ったなし라는 말이 많이 쓰입니다. 최근에 어, 待ったなし 이거는 待ったができない라고 하는 뜻이에요. 待った 기다리, 기다려라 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게 원래는 碁,将棋,相撲などの勝負事で待ったができないこと、転じて少しの猶予もないこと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둑이나 장기 아니면은 씨름 같은 스모 같은 이런 승부를 겨루는 어, 게임에서 待った 기다려라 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 그래서 여기서부터 의미가 음, 조금 바뀌어서 조금의 유예도 없는 일, 즉 굉장히 시급하다라는 뜻입니다. 待ったなし는 시급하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자료에 맨 처음에 올려놨던 것 중에 熱中症입니다만 우리가 어떤 단어를 볼 때 그 단어와 그 조금 비슷한 뜻 아니면 대의어 반대 단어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함께 생각해 두는 것도 단어 공부할 때 한 가지 요령입니다. 그래서 熱中症라는 말을 일본에서 가장 일상적으로 많이 씁니다만 우리나라에서 작년에 그 더위 먹는다라는 말 대신 온열질환이라는 말을 뉴스 같은 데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온네츠 식간이라는 말을 쓰나 싶은 생각이 들어 선생님이 한번 찾아봤더니 쓰지 않습니다. 그 대신 일본에서는 고온쇼가이, 고온장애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고온장애라는 말이 우리나라에 사용하는 온열질환과 거의 뜻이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증상들을 볼 때. 그래서 온열질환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말을 여러분 일본어로 옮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온네츠 식간은 다메데스 안 되고 고온쇼가이, 고온쇼가이, 고온장애라는 단어로 옮겨주십시오. 그 다음에 예, 조쇼, 상승이죠. 자동사입니다. 상승하다.
반대말은 뭘까요? 하강하다죠. 예. 下降する가 되겠죠. 上昇する는 자동사입니다. 상승하다. する를 붙이게 되면 그 다음에 さらに는 나왔고 그 다음에 輻射熱 어, 이건 본문에도 나옵니다만 복사열, 어, 열을 뿜어내는 것이 그 어떤 우리가 딱 보기에도 발열하고 있는 것, 그리고 발광하고 있는 것이만이 아니라 지면이나 건물 혹은 인간의 몸에서도 열이 나오죠. 우리가 삼십육 점 오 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음, 지면이나 건물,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열, 이런 것들을 복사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아츠사 시스라고 하는 말이 본문에 나옵니다만 그런 더위 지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는 이 복사열도 포함을 시켜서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目安, 이건 目에다가 安에 安가 합해졌는데요. 복합어죠. 그래서 목표, 그 다음에 재중, 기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는 기준의 뜻으로 目安, 기준. 많이 쓰이는 단어니까 꼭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 繰り上げる라고 하는 것은 위로 혹은 앞으로 차례대로 차례대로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기일을 예정보다 빨리 앞당기는 것. 그래서 여기서는 繰り上げる는 예정을 앞당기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的外れ,的外れな. 이 的라고 하는 것이 원래 화살을 쏠 때의 과녁입니다. 근데 外れる라고 하는 동사는 빗나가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的から外れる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일본어 설명도 그렇게 되어 있죠. 矢が的を外れるから大事な点を外していること、見当違いなこと、またその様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화살이 과녁을 빗나간다라는 뜻에서부터 중요한 점을 놓치고 있는 것, 아니면은 見当違い, 見当, 見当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그 짐작한다, 어림짐작한다라는 뜻입니다만 그 짐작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見当違い. 또는 그런 모습, 이것을 的外れ,的外れな 나인 형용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がち라고 하는 것은 예, 체언이나 동사 연형에 붙어서 그러한 경향 상태가 많음을 나타낸다 라는 것을 조사해 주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단어 조사. 자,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때는 반드시 五輪, 뭐 五輪은 알 것 같습니다만 熱中症 이런 말 모르면은 熱中症, 熱中症, 熱中症에서 반복해서 어, 입으로 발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은 뭐 그런 것을 같이 하고 있을 시간은 없겠고 여러분이 혼자 공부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이제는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은요, 선생님이 단락을 나눠봤더니 총 십오 단락으로, 고멘, 십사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영이가 한 단락마다 이렇게 아주 후리가나를 정확하게 다 찾았습니다. 그리고 다, 어, 해석을 했는데, 자, 선생님이 그 피드백에서는요, 조금 색깔을 스카이와케를 했습니다. 먼저, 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이것은 반드시 고쳐야 되는 부분, 빨간색. 그 다음에 파랗게 표시해서 고친 부분은 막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선생님이 고친 쪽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 더 자연스러운 것, 한국말로서. 그 다음에, 음, 선생님이 일본어 본문에 초록 색깔로 표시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 단락 가운데서 중요한 문을 찾는다면 어떤 문장이 될까라고 하는 것을 선생님이 찾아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장을 읽으실 때는 그, 그 문장 속에서 키워드가 뭐냐라고 하는 것과 한 단어로 말할 수 없고 이것은 문장 레벨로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느 문장이 가장 중요한 문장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 논문을 읽을 때는, 어, 마음의 한구석에 두시고 논문을 읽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락부터 제목은 외웁시다. 도쿄 고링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 동경 올림픽 선수만이 아니다. 관객의 열중증이 위험하다. 외워봅시다. 도쿄 고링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 막 키워드를 한다면 뭘까요? 도쿄 고링熱中症겠죠. 도쿄 고링観客だけじゃないごめん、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 자, 그러면 첫 번째 문단 읽겠습니다. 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じゅうがつじゅうろくにち、アイオーシーが東京オリンピックのマラソン競歩を札幌に移しての開催も検討していると報じられました。 어떻게 할까요? 한 문을 읽고 해석을 하는 게 좋을지, 한 단락으로 하는 게 좋을지 일단 한 문씩 해봅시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아이오씨가 도쿄올림픽의 마라톤 경보를 삿포로로 옮겨 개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報じられました。 그 다음 にせんにじゅうねんに東京で開催されるオリンピック・パラリンピックは非常に厳しい熱中症との戦いになることが想定されています。이천이십 년 동경에서 개최되는 올림픽, 그 다음에 파랄림픽, 장애인들의 올림픽이죠. 대단히, 어, 厳しい, 여기서 해석을 재영이가 상당히 엄격한, 우리가 厳しい 그럼 엄격하다, 엄혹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만 여기서는 엄격한 열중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서는 너무 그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厳しい를 심각한으로 해석해 주십시오. 상당히 심각한 열중증과의 싸움이 그 다음에 戦いになることが想定されています에서 이 なる인데요. 여러분 일본어에서의 기본형, 동사의 기본형이 나타나는 시제는 뭘까요? 하나만 말한다면 물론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 있습니다만 하나는 뭐냐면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시제. 현재 시제는 뭘로 나타내죠? 그건 ている로 나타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본형이 나타내는 시제는 미래 아니면은 시제를 초월한 것. 그러니까 해는 서쪽에서 뜹니까? 동쪽에서 뜹니까? 동쪽에서 뜨죠. 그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래요. 이렇게 시제를 초월한 뭐 자연 현상, 어떤 사람의 습관 이런 경우에는 그냥 기본형을 쓸 수 있습니다만 원칙 기본형은 미래형 아니면은 습관, 자연현상이다. 알아두십시오. 그러니까 戦いになることが 그러면요. 그런 싸움이 되는 것이 아니, 아니고요. 그런 싸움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되는 것이 아니라 될 것이라. 될 것이라 상정되고 있습니다. 여기 상정되어지고에서도 사실은 그냥 되, 어지는 필요 없어요. 어지는 빼고 예, 상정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非常に厳しい熱中症との戦いになるか라고 하는 거 주장을 했으면은 근거가 있겠죠. 東京のオリンピックの期間中の最高気温の平均はさんじゅうに度 C。ただし近年さらに上昇しています。湿度はななじゅうはちパーセントです。 동경올림픽 기간 중에 최고 기온의 평균이 몇 도래요? 삼십이 도. ただし 다만입니다. 近年 근년에 さらにさらに는 뭐예요? 더욱이죠. 더욱. 근래 더욱 상승하고 있습니다. 습도는 칠십팔 도. 칠십팔 퍼센트. ブラジルで行われたリオデジャネイロオリンピックの場合、気温はにじゅうろく度 C で湿度ははちじゅうごパーセントでしたので、その厳しさは明白です。 이제 뭔가 우리가 어떤 현상을 잘 그 파악하고자 할 때 비교를 많이 하죠. 브라질에서 행해진 리오데자네이로 올림픽 그 경우 기온은 이십육 도, 훨씬 낮네요. 다만 습도는 팔십오 퍼센트였다니까 그 동경보다는 높아요. 그러나 온도가 상당히 차이가 나니까 어, その厳しさは 그 심각함은 명백합니다. 이, 이 부분에서의 厳しさ는 재현이가 아주 해석을 잘했어요. 그 심각함이라고. 요거를 앞당겨서 아까 앞에서도 심각한이라고 해석을 했으면 더 좋았는데 여기 심각한이라고 해석한 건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 문단에서는 뭐가 key sentence가 될까요? 이거죠. 이천이십 년 동경에서 開催されるオリンピック・パラリンピックは非常に厳しい熱中症との戦い. 한마디로 하면 熱中症との戦い. 근거로서 最高気温の平均がさんじゅうに도씨라는 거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락하겠습니다. 東京オリンピックで行われるさんじゅうさんの競技のうちじゅうはちが屋外での開催となります。熱中症は選手だけでなく観客側にもリスクがあります。この原稿では、なぜ東京でのマラソン、競歩開催が再検討されたのか、どのような背景があるかを熱中症の観点から考えてみたいと思います。첫 번째 단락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어, 내 문제가 굉장히 음, 올림픽의 문제, 아, 올림픽에서의 그 열중증의 문제인데 여러 경기가 있으니까 범위가 넓지 않습니까? 여기서 문제 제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문제를 조금 그 시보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경올림픽에서 행해지는, 여기 동경올림픽에 열리는 했습니다만, 어, 올림픽에서 행해지는 서른세 개의 경기 중에서 열네 개의 경기가 옥외에서 개최가 됩니다. 열중증은 선수뿐만이 아니라 관객 측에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고죠. 자신이 쓰고 있는 이 원고. 이 원고에서는 왜 동경에서의, 여기서 東京でのマラソン, 동경에서의 했는데요. 이런 경우에 の라고 하는 것은요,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그 명사 명사를 연결할 때 반드시 の가 필요하죠. 근데 그 명사와 명사를 이어지고 있는 の의 해석이 우리말에서는 사실 무시해도 좋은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동격으로 해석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私の友達の田中さん 이런 경우에 내 친구인 다나카 씨가 되겠습니다만, 음, 어, 그 앞뒤의 그 관계를 생각을 해서 다른 말을 집어넣어서 보충을 해야지 비로소 우리말로서는 자연스러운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경우도 그래요. 동경에서의 마라, 마라톤, 이건 이상해요. 동경에서 열린 거죠. 음, 동경에서 개최되는 마라톤 하든지, 이 원고는 왜 동경에서 열리는 마라톤 경보 개최가 재검토되고 있는, 재검토되었는지, 어떠한 배경이 있는가를 열중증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정직하게 해석하면 그래요. 考えてみたいと思います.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에서 熱中症との戦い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어, 그 중에서도 경기가 많습니다만 마라손하고 교호. 어, 특별히 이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뭐 이미 이, 이 마라톤하고 이 경보는 그 홋카이도로 옮겨서 개최하는 것이 확정이 됐습니다만, 음, 이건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을 때 쓰여진 논문이니까, 어, 이 그 개최지를 변경한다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 두 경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 설명을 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끊어야 되네요. 자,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